미안아. 엄마한테 살살 해줘.
패배하고
자.
2018년도에
윗부분에 있습니다. Emergency life vest for an emergency water.
I think we can stop. This is not working at night. I'm sorry. <laughs> Today is not a good day, tomorrow is a better day.
아, 여러분 5분 남기고 드디어 탑니다.
数多くできますことを心より記念しております。まもなく出港いたします。
皆様こんにちは。本日もは客室中央右および後方右となります。
はい。
아우상이라고
방상이라 그랬거든?
台風のシーズンなんですよ。 <laughs> だから台風がね、ちょっと来る時もあります。
台風が来週ですか？
台風はね、ちょっと今発生してて、まあ、ちょっとまだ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
はい。はい。 이안이 딱 섬 도착하니까 일어났어. 계속 자다가. 이안이 일로 오세요. 아, 졸려. 여기가 kanusubazamami라는 숙소입니다. 뭔가 가라로 지은 건물 같지만 이 호텔이 이 섬에서 가장 좋은 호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ビーチが아마비치と후루자마미ビーチですね。両方とも車で5分ぐらいになります。夕方6時まででしたら無料送迎してますので。
あ、はい。
はい。こちらのランドリールームとウォーターサーバーあるので自由にご利用ください。
웬만하면은 호텔 같은데 체크인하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짐을 다 풉니다. 왜냐하면은 짐을 딱 잘 풀어둬야 나중에 짐을 챙길 때도 좀 편하더라고요. 특히 옷 같은 거는 또 구겨지면 안 되고 그런 것들도 있다 보니까 어쨌든 저희 여기서 3박을 지낼 거기 때문에 짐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너 때 입으려고 원피스를 샀는데 약간 트임이나 이런 좀 선들이 좀 디테일한 그런 느낌의 원피스인데 이런 식으로 제가 옷을 좀 여행 다닐 때는 좀 열심히 챙겨 다니는 편이라서 옷도 다 이렇게 걸어요. 그리고 걸고 입기 전에 주름이 있으면은 다리기도 합니다. 아이 귀여워. 자, 이제 저희는 바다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면 슈퍼래. 여기 이안이 걸어다니기 너무 좋다, 그치 여보? 진짜 가까이에 이 베고스토어가 있어요. 여기가 이 동네의 유일한 마트라고 합니다. 근데 이 집 벤또가 맛있다고 해서 사서 바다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벤또가 어디 있을까? 남편과 저의 만장일치로 야끼소바, 그리고 이거는 이안이용으로 이제 그냥 흰밥으로 주먹밥 만든 거랑 카라아게 소시지 들어간 것, 이렇게 두 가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짐 진짜 많다. 물놀이 하는데. 와, 짐 진짜 많아.
이거 일단 내려서 하자.
いってらっしゃい。いってらっしゃい。
이한이, 아빠 간다.
약간 한국 해수욕장 느낌도 있다. 그치? 막 이런 거 파라솔 있고 한 게. 비치 하우스 같은 게 있어서 여기서 음식도 팔고 파라솔도 대여해주고 음료도 팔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생각보다 진짜 너무 맛있어. 여기 야끼소바도 맛있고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진짜 밑반찬 하나하나까지 다 맛있어요. 근데 배고파서 그런 건가? 자, 그리고 이하나 그걸로는 엄마가 믿을 수 없으니까 이것도 해야 돼, 너.
뭐 하면 모르겠어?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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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여기 되게 예쁘다.
저희는 이제 씻고 정리하고 끝나서 이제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6시 반 예약이 돼 있는데 아까 바다에서 5시 10분 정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남지 않을까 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금방 가네요. 여기 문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약간 애매한 공간이 있긴 한데 은근 여기가 OOTD 체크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물놀이 장난감 같은 것들 그냥 막 던져둘 수 있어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더운 날 무슨 바베큐인가 싶지만 그래도 이 집이 바베큐도 먹을 수 있고 코스요리도 먹을 수 있는데 다 먹어보고 싶어서 오늘은 바베큐를 먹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밖에서 먹습니다. 셀프로 구워 먹는 거라고 합니다. 전식으로 사시미랑 이것저것 나왔습니다. 고야처럼 오키나와 야채도 있고 고기가 있습니다. 여기 1인당 5,500엔짜리랑 7,000엔짜리가 있는데 일단 7,000엔짜리 시켜봤습니다. 짠! 저희가 원래 야마자키가 아니라 그냥 가카 하이볼인데 야마자키 샷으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야마자키로 하이볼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어때? 좀 맛이 깊어?
야마자키 향이 나네.
새벽 6시 반에 일어나고 지금까지 달려온 당신 많이 먹어. 원래 고깃집 갔을 때 고기 절대 안 구우시는 분인데 웬일로 바베큐를 구워주십니다. 역사적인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토로처럼 보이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오키나와에서 처음으로 먹어보는 사시미입니다. 당신이 바베큐를 굽다니. 이깐가 이거? 이까다.
불향이 장난 아니에요. 소금이랑 타래가 있는데 소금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진짜 돼지고기야? 소고기야?
소. 쌈장이랑 마늘 좀 달라고.
맛있어. 불맛이 되게 좋다. 고기가 근데 진짜 기름이 많다, 그치?
음,
오키나와가 소고기 맛있다더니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내일도 먹고 싶다. 오늘 어땠어? 지금까지는?
지금까지 바다가 너무 좋았어. 생각보다.
그거 항정살 부위거든? 오빠 항정살 좋아하잖아. 먹어봐봐. 진짜 깜놀.
음, 음.
진짜 쫄깃하지?
왜 이렇게 고소하냐? 냐옹 여기 이하나 여기. 냐옹이.
다 먹었습니다.
싹 깨끗이 비웠다.
싹 깨끗이 비웠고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밥까지 남김없이 다 먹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꼭 여름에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녀요. 이게 목식당에서 나오는 건데 천연 모기 기피제 같은 건데 이걸 까먹고 안 뿌리고 나왔더니 좀 저랑 남편이랑 모기를 좀 물려서, 그리고 저희가 방에 문을 좀 모르고 열어놓고 나갔었거든요.
거울 위험해.
그래서 모기가 좀 방에 있는 것 같아서 이걸 좀 여기저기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동남아나 더운 나라 다닐 때는 특히 여름에 필수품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저녁 먹고 나서 8시가 넘었긴 한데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서 여기 보니까 네스프레소 같은 거 대신에 여기는 아예 원두를 주고 저희가 이렇게 셀프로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게 용구를 이렇게 준비해 두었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아로 먹겠다고 얼음도 받아왔습니다.
아니 오키나와에서 필터 커피를 내려더니 이렇게 또 접어놨어 또 섬세하게.
오빠 이렇게 수동을 하는 거 처음 아니야?
응. 이쁘다.
애 있는 집의 아침은 애가 일어나면 그냥 강제로 시작됩니다. 아침부터 여전히 압박치입니다. 빨리 밖에 나가고 싶어서 문 앞을 지키고 있는 아들입니다.
아, 자꾸. 우와, 뭐 유부가 동그랗게 크게 들어있어. 시원하게 시킨 만두. 쭈에다가 얇은 우동면? 이거는 아게다시 토우 같은데 맛있다. 오늘 하루 종일 물놀이 해야 되니까 아침 되게 든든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오크라를 약간 된장 같은 거에 묻힌 거랑 뭔가를 튀긴 건데 그걸 먹어보고 싶어. 약간 진짜 일본의 맛이지? 일본 사람들 진짜 강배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얘네들 건 이거 우유 섞어 먹으면 맛있어. 고마워. 그래서 일본의 카페오레 이런 거 진짜 맛있잖아. 자, 이제 수영복이 말랐는지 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되게 빨리 말랐어요. 바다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우와, 여기 바나나 나무가 있네. 방수기저귀 이거 라지로 하나 삽시다. 3개 들어있대. 지금 벤토를 사려고 하는데 어제 반찬도 맛있고 해서 하나 사고요. 다시 야키소바를 삽니다. 그리고 이한이를 위해서 이한이가 좋아하는 바나나도 하나 삽니다. <laughs> 저쪽으로 보이는 곳이 무인도라고요. 저쪽에서 보면 좀 더 고기도 많고 하다는데 애를 데리고 또 가기가 좀 애매해서 이렇게 서프보드 타고 넘어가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근데 애는 못하니까.
でも溺れたらいけない。
아마비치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더워서 사이다를 한 병 샀습니다. 제 남편은 이 큰 거를 이 조그마한 공기 주입기로 오늘 다 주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빠, 너무 시원해. 마셔봐.
그냥 입으로 불면 끝날 뻔했네. 너무 고맙다 그래도.
<laughs> 입으로 불었으면 <laughs> 당신 몸져 누웠을 듯. 오, 제법 많이 빵빵해졌습니다. 좀만 더 넣으면 되겠다. 아빠 화이팅! 여기 아마비치가 만조 때 거북이를 볼 수 있는 곳이 되게 유명해요. 근데 이렇게 거북이 만났을 때 주의할 점 같은 게 이렇게 써 있는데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들어갑니다. 지금이 딱 만조라서 가면 운 좋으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물놀이 하려고 가져온 매트를 그냥 여기 돗자리 삼아 깔고 점심을 먹기로 합니다. 여기 남편이 앉은 이유가 이쪽에서 보면 저렇게 예쁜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비현실적으로 아름답기는 해요. 약간 청량한 느낌의 이 물이 너무 컬러가 보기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마치 어제 같은 오늘입니다. 이런 view를 보면서 먹는 오니기리입니다. 당신 원시인 같아, 약간. 자연인 같아, 자연인.